자, 반갑습니다. 핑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 클래시 로얄입니다. 어, 이 클래시 로얄 점수가 사천육십구 점. 개판이네. 어, 그래서 일단 덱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페카 쌍프로 준비했고요. 바로 한번 달려봅시다. 자, 선패가 중요해요. 선패. 아, 뭐 나쁘진 않네요. 자, 일단 오케이. 선 박격포. 박격포로 였다 깔아? 다크 프린스 깔고, 아, 시작부터 구 코스트를 노밖으로 빼버리는. 한 놈 더 나오면, 그치, 빼자, 통나무. 빼가지고 다크 프린스를, 그치, 박격포로 잘라야 돼. 그치. 아, 이거를 뭘로 막냐. 이거를 다트 고블린, 뒷다트 고블린으로 베이비 드래곤 잘라주고, 엘릭서 정수 깔아주고. 잠깐만, 예, 상대방이, 오케이, 엘바는 아니죠. 엘바나 로자는 아닌 것 같아요. 엘릭서 상황 봤을 때. 예, 좋습니다. 아, 자이언트 해골? 자이언트 해골 덱? 아니, 근데 요즘은 뭔 덱이 나올지를 몰라. 자이언트 해골 나왔지. 또 갑자기 또 탱커 하나 더 나온다? 이런 기괴한 덱들이 요즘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이런, 어, 화살, 기모띠, 착. 그치. 어, 예전에 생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기괴한 덱들이 요즘에는 거의 메타가 되는 기괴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어, 클래시 로얄 참 어려운 게임 같아요. 끊임없이 메타가 바뀌어요. 막을 수 있니 이거 프린스로? 자이언트 고블린? 그쵸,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자이언트 고블린 이렇게 딱 나와주죠. 자이언트 해골과 자이언트 고블린. 아니, 지금 상대방이 지금 엘릭서가, 그쵸, 지금 상대방이 추가 엘릭서를 못 내는 걸 보니까 엘릭서 짜가지고 내는 거죠. 감전 찍. 오케이, 좋습니다. 괜찮아요. 프린스 잘렸고 괜찮아. 아직 일 분 삼십 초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마법사는 다크 프린스로 잘라주겠습니다. 잘리지? 그치? 그치, 잘려요? 네, 좋습니다. 다트 고블린, 뒷다트 고블린 깔아주고, 프린, 어, 다트 고블린 죽으면 안 돼, 멈춰. 오케이, 프린스로 어그로 끌어줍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일 분 타이밍. 자, 다트 고블린으로 고두막 잘라주고, 오케이, 화살, 찍. 어, 쾌감 쩐다. 그 다음에 감전, 찍. 아, 쾌감 쩔어요. 다크 프린스로 박격포 타이밍 끊어주고, 반대쪽 프린스 찔러주고, 엘릭서 없어요. 상대방 지금 엘릭서 없어. 마법사도 겨우 짜낸 거거든. 그렇지, 지금 상대방 추가 유닛을 못 내죠. 그치, 다, 다 계산이 돼. 내가 내 클래시로얄 짬밥이 사 년 차인데, 사 년. 사 년인가? 내가 어쨌든 그 정도 됐어. 어, 스파키. 약간의 렉과 함께 스파키 등장. 괜찮습니다. 감전 찍! 주고 다트 고블린으로, 오케이, 화살! 아, 지금 상대방 패순환이 영 아닙니다. 미니언 내면 바로 화살이 들어와요. 자, 다트 고블린. 아, 자, 페카. 어, 잠깐만. 아, 실수했다. 아, 박격포 이러면, 뭐뭐, 어, 자이언트 해골. 감전 찍! 오케이. 아, 자, 다, 다크 프린스 못 막아.
축배를
상대방 못 막아 지금. 그치, 못 막아. 그치, 뚫었어요.